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래 처음으로 최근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기아 노조는 평생 사원 혜택을 줄인다는 이유로 임단협을 보이콧했습니다. 평균 연봉 일억 원이 넘는 금융노조는 주 삼십육 시간, 정년 연장 등을 요구하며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이런 상태라면 리쇼어링은커녕 기업은 해외로 더 빠져나갈 것입니다. 노동시장의 이중구조, 주금의 외주화, 대기업 노조의 무리한 요구는 고질적 문제이며 이 문제들을 방치하면 이 위기가 지나가도 우리 경제는 살아날 수 없을 것입니다. 노동조합이 경제에 도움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에 관해서는 경제학자들 사이에 이견이 있습니다. 양측의 견해를 살펴봅시다.
노동조합에 대해 비판적인 학자들은 노동조합이 카르텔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노동조합이 완전 경쟁 노동시장에서 결정될 균형임금보다 높은 임금을 유지하려고 하면 노동의 수요량이 줄어서 실업이 발생하고 다른 부문의 임금은 하락합니다. 노동조합이 설정한 임금이 너무 높아 노동조합이 있는 업체의 고용이 원전 고용 수준보다 낮아지므로 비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원들이 높은 임금을 받는 대신 다른 근로자들이 낮은 임금을 받아야 하므로 공평성에 위배됩니다. 따라서 노동조합은 노동 배분의 효율성과 공평성을 저해합니다. 반면에 노동조합을 옹호하는 학자들은 근로자들을 고용하는 기업의 시장 지배력에 대한 대응 수단으로 노동조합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노동조합 옹호론자들은 노동조합이 근로자들의 관심사에 보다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근로자는 누구나 취업할 때마다 임금은 물론 근로시간, 시간 외 근무, 휴가, 병가, 의료 혜택, 승진 일정, 고용 안정 등 다양한 측면에 대해 기업과 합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노동조합은 근로 조건에 대한 근로자들의 견해를 대변함으로써 기업이 근로자들이 원하는 근로 조건을 제시할 수 있게 해줍니다.
노동조합은 임금을 균형 수준 이상으로 높이고 실업을 초래한다는 점에서 기업에 불이익을 주지만 근로 조건에 만족하고 열심히 일하는 노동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에서 기업에 이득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많은 기관이 그러하듯이 노동조합의 영향 역시 어떤 경우에는 이롭고 어떤 경우에는 해로운 것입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를 만나보세요.